나도 출연시켜줘. 손.
손.
개웃겨. 떨어진다. 떨어졌어.
포크로 이거 해야 되지.
아! 터졌다.
터트려야지. 터트리는 거 아니야?
맞아.
뭔가 뭐지? 원래 까르보나라와 이 크림 파스타랑 합쳐진 느낌이네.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섞어줄까? 포크 아직 안 썼으니까.
맛있겠다.
먹어. 아, 나 뭐 하나 했네.
왜? 1차 취재.
아니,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있어서 뭐 하나 했네. 또 유튜브 찍으려고.
너 뭐 먹을 거야?
나 뭐 먹지?
열받아.
나도 열받아. 이거 돌려드릴게요.
반대요. 그거 어떻게 먹는 거야?
퍼서 이제 아이스크림이랑 밀크쉐이크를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네.
라면 라면대로 먹고 <clears throat> 밥은 밥대로 먹어야지.
어, 싫어. 난 뭐 하나를 먹어도 맛없게 먹으면 진짜 짜증이 나는데.
나도 그래.
응. 와비지.
괜찮아? 애도?
나 근데 그냥 딸기 맛만 나면 좋아.
나가지 안 나가지. 의료보험도 한 20만 원 나갈 거야. 왜요? 그럼
감사합니다.
내가 있잖아. 내가 지금
<laughs> 왜? 그래서 짜파게티는 맛있게 먹는데 안 달잖아, 짜파게티는.
너무 맛있지?
응. 응?
크리스마스 세트.
와, 이거 귀엽다. 그치, 투명한 거. 왜 대답을 안 해?
별로 안 귀여워. 오, 이거 좀 멋있어 보인다. 설거지하기 귀찮아 보이고.
저거 그거 오븐 스파게티 이런 거 해먹으면 되게 괜찮겠다. 여기 없나?
너 들어와봐.
음.
아, 네. 소개해줄게.
뭘 소개해 주시는 거예요? 아니, 뭐 지하 3층에 있는 것처럼 되어 있었어가지고.
지금 은숙 씨 마음이 딱 엄마 마음 아닐까 싶다. 정신 사납던 오늘 아침역이 언제였던가 싶게 고요하다. 덩그러니 엄마와 둘째 딸 은숙 씨만 남았다. 넓지도 않은 거실이 휑하다.
마음에 들지? 응? 내가 깨끗하게 청소해가지고. 마음에 들지. 그런 거 좋지만 이제 맨날 나한테는 뭐라고 그래. 너한테 뭐라고 안 그랬어. 근데 그냥 어질러 놓고 살아도 돼. 어쩔 수 없어. 애들은 나처럼 이렇게 안 하잖아. 응? 맘 먹으면 해지. 남자 만나서 저
아, 여기 맞바람이다.
<laughs> 팀장님 핫팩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맞바람.
하면서 해요.
네, 괜찮아. 맞바람을 싫어해요.
아, 시원한데요?
바로, 여기는 바로.
어우.
오늘은 김짬뽕.
나중에 나 퇴사하니까 곱빼기 먹으러 여기 와야겠다. 아니 곱빼기 먹으러.
장이요?
가슴이랑 여기랑 그 경계가 없어.
경계 많이 있는데요?
아 진짜? 아니 그래서 앉잖아.
22주차의 배입니다. 이렇게. 초점이 안 잡혀. 괜찮은데?
그래? 다음에는 기본으로 시켜야지.
뭐 하세요?
식코가 뭐야? 됐어. 코 하나 완성. 어우, 너무 쉽구만. 코 하나 완성했어. 그리고 좀 되는 것 같은데?
봐봐.
좀 되는 것 같아, 봐.
만들어졌네.
그치? 이 뜨개질을 좀 잘해서 나중에 우리 뽀기 태어나면 해주고 싶었다? 근데 그래서 선행으로 한번 해보자 했던 거야.
뭐를, 목도리 떠주고 싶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목도리든 장갑이든 막 귀여운 것들 막 떠주고 싶은 거야.
근데 장갑은 코바늘이야.
그러니까 아빠가 하는 약간 그런 유니크한 디자인을 너에게 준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애정템으로 이렇게 좋은 실로 해주고 싶었거든?
어, 독특하게. 응.
근데 손이랑 지금 어깨가 너무 아파.
손 아파?
어,
여보 너무 빡빡하게 뜨나 보다.
어.
빡빡하게 뜨지 말지. 웨이팅 있어?
40분. 이제 브런치나 먹으러 갈까, 이거?
여기로?
응. 아침에? 그냥 브런치 먹고 빵이랑 커피 한잔 하고 싹 들어가서 뜨개질 할까?
<laughs> 음식 먹고 표정이 왜 그래?
그 해파리 무침?
해파리 냉채.
어, 해파리 냉채에다가 초밥을 얹었어.
그런 건 줄 알았어.
딱 그 맛이야. 아우. 나 잘하지. 아침에 출근할 때.
근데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돼.
으흐. 많이 얼진 않았네.
아, 화이트 크리스마스 좋네. 양송이 스프겠죠?
맛있어?
맛있네. 여보도 먹어볼래? 속이 뜨끈해져.
어때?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이 생겼잖아.
나 날 것 같이 생겼는데?
그래? 맛이 다 들어가 있어. 먹어볼래?
음, 건강한 맛인데?
맛있네. 맛있다.
소스잖아. 소스 안 뿌려?
뿌리는 거야?
응. 응. 발사믹 소스인데? 조금만 뿌려? 아, 뿌리는 거 아니야.
배불러 보이는데? 아니야?
여보가 원하던 맛이야?
얘보다?
어디?
몰라?
훔치고 있어.
어때?
그 양념 묻혀? <laughs>
좀 물 같은 것도 있어야 되나? 아, 옛날에 눈이 이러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얘네들 이렇게 맛있어 보인다.
그치? 어? 옛날에 눈이 응집력이 있었단 말이지.
아니 이렇게 흐트러지는 눈도 있었고 공격력 있는 눈도 있었어.
아니 근데 요새는 다 이 정도잖아.
여보 배 같은데?
여보, 무덤이야.
눈사람 만들랬더니.
이게 뭐지?
아니 근데 이게 툭툭 계속 치면 얘가 딱딱해질 거야.
어. 근데 무너질 것 같은데 얘는?
아 그럼 더 세게 쳐보자.
<laughs> 그럼 무너지잖아.
안 들어가죠.
포기해. 뭐 밥 먹여?
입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내 손에 어는 거는 못 참지.
그만해, 그만해. 됐어?
눈이 없는데?
눈이잖아 저거. 눈썹이었어?
저 눈썹인데? 아니면 외눈박이로 해.
아씨.
눈썹은 있고 두 개고. 아 됐어 됐어.
완성.
뒤에 토끼
몰라.
가요.
최선이었다.
어.
난 오늘도
아 다시 먹게 하네.
짬뽕, 탕수육, 짜장,
우리 여보가 좋아하는
참치인 또 먹어요.
자책할 거 없어. 그쪽 잘못 아니니까.
쫄면이 고기. 한 3인분 되는 것 같아. 먹고 토할 것 같은데? 도전. 아, 배불러.